시작합시다.
Let's get it.
<laughs>
넌 출구가 없어 영원히. Together forever, yeah. Together forever, yeah. Ooh, beautiful night. 내 곁에만 있어줘. 내 옆에 늘 있어줘. Ooh, beautiful night. 내 곁에만 있어줘. Beautiful night. 내 곁에만 있어줘. 내 옆.
안녕하세요. 저는 게스트 아이엠입니다.
네.
아, 진짜요?
제가 게스트 해도 될까요?
그러세요? 아, two guest로 하죠.
네. 네, two guest.
네.
자, 오늘도 <laughs> 브이로그 기절한대요. 아니 막 저기 뭐야, 뭐 민간인 사찰하시면 안 된다고 막 이런 카페에 막 이런 글도 있더라고요.
아, 저희가 다 보고 배운 거라서 그 몬베베는 저희의 거울입니다.
원래 천재는 되게 실수로 해서 인해서 태어난다고.
근데 이거는 그냥 실수.
오케이, mistake.
<laughs> 야, 저희 사랑해요.
자, 되게 비슷하게 그렸네요. 저 그니까요.
일단 손금이 M자인 걸 봐서는 굉장히 돈을 많이 버실.
이야, 뭐야? 자, 꿍 처음 만들어 본 것 치고 너무 맛있어서 혼자 먹기 아까웠어요. <gasps>
야, 그러니까요. 저랑 같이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.
와, 잘 만들었다. 한마디만 해주세요.
아유, 잘했어요.
<laughs> 오케이.
너무 잘했어요.
자,
사랑해요. 심야 아이돌에서도 한번 만들어봤다고 하는데 아니 또 왜 그래, 하지 말라니까.
우리 심야에도 제작진분들이
야, 진짜 다르다.
여기요. 네.
마이클 잭슨의 Love Never Felt So Good.
Love you in our life, in our baby. Tell me.
정말 말 아름답게 하시네.
아, 지금
그래서 총머리 위로 Love Killer?
모르겠네요. 아, 4번 슛아웃이네.
Shoot out.
슛아웃.
이건 뭐랄까, 이 shoot 하고 out 이런 식.
그러니까 shoot out.
야, 이거 뭐랄까, 제 멘탈이 octopus lose.
아니 근데 5번 이거 뭐예요?
무너졌다는 말이죠. 뭐 이런 식인가요?
<laughs> 게임에 웃고 있네.
7번은 게임 그리고 웃어. Gambler? Gambler? Gambler?
아, gambler.
Gambler?
아, 7번 gambler.
커플이야. 손잡고 있단 말이지. 근데 질투나.
아!
Jealousy!
미쳤다.
아, 네, 그래 뭐 그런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거예요.
고.
제가 말도 못하는데 지금.
아, 이해했어요. 바로 이해했어요.
네네네.
응.
자, 걸어다니는 알바천국님이 보내주셨습니다. 친구랑 같이, 나 지금 말하다가 보니까 내가 갑자기 생각나는데 제 말투가 지금 한석규 선배님 좀 닮은 것 같아요. 걸어다니는 알바천국입니다.
<laughs>
친구랑 같이 드라마 보조 촬영 아르바이트 하는 25살 대학생입니다.
괜찮아?
이번에는 <laughs> 학생 역할인데 친구 교복이 안기현이더라고요.
어허.
<laughs> 반갑습니다.
네. 네네네.
저는 알바는 일단 선릉의 소공동 뚝배기에서 일했고요.
네. 네.
그리고 저 보람의 <laughs> 점심 시간대라서 굉장히 날카로우세요, 손님분들이.
소금뚜비 맛있죠. 네네. 예. 예.
그리고 또 저 포베이, 포메인가? 예.
포베이랑 포메인은 포메이란 게 있어요?
그때 당시
포메인 아니에요?
아무튼 뭐 쌀국수집에서 일했습니다.
포메인가 포베인가 거기도 맛있고.
거긴 맛없었습니다.
아이고.
지난 summertime 유난히도 푸르던 풍경에 감춰둔 조각들, yeah. 바람이 불어와 흩날리던
아, 그 전까지 피부를 완전 클린하게 만들어야겠다.
아, 메이크업 아티스트.
네, 이거 그냥 어쩔 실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
얍. 어떻게 햄찌기 꿍해또 님이 보내주셨는데, 임창균 세상에서 제일 귀엽다. 반박시 나랑 결혼.
저희 목소리가 좀 부드럽죠.
그거는 좀 느끼해요.
아, 그래요? 예.
좀 평상시대로.
담백하게 할게요.
네, 저 읽어보세요.
예. 제가 또 읽어요?
제가 방금 읽었잖아요.
제가 <laughs> 읽었는데요, 창규 씨?
그래요? 죄송합니다. <laughs>
기억력이 거의 3주시네요.
아,
예. <laughs> 아니, 사랑합니다의 사랑을 빼자고. 아, 사실 가끔 문베베
당신을 많이 아낍니다.
다른 건가요?
당신을 애정해요.
애정의 방금 창규 씨 도날드 덕 소리 냈어요?
<laughs> 아까
이거요? 제가 어제 도날드
당신들 대학 들어온 게 CC 하려고 들어온 거야? 어? 인생 회전하세요.
Through my veins for you. What do I do with all this? What do I do with all this?
오늘 하루 잘 보내고 있나요?
오늘은 왠지 이상해. 네가 없다는 게 쓸쓸해. 눈물이 날 것 같아. Beautiful Life TV Show. 잊혀질 것 같은 real. It's a beautiful life TV show tonight. 애써 잊고 싶은.
예뻐서
그 얼굴이 너무 예뻐서.
예뻐서.
쉴 틈 없이 설레게 하면 어쩌나 어쩌나.